안녕하세요, 정쌤입니다. 오늘은 비트킥을 알려드릴게요. 육 비트킥, 사 비트킥, 이 비트킥이 있는데 팔 두 스트로크 돌리는 동안 발을 두 번 차면은 이 비트킥이고, 팔 두 번 젓는 동안 발을 네 번 차면은 사 비트고 여섯 번 차면은 육 비트가 됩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팔을 집어넣는 타이밍, 팔을 엔트리하는 타이밍에 이 발을 차는 하는 방법이 있고, 저는 다르, 다르게 할 거예요. 저는 당길 때 차는 걸로. 자, 이 비트 킥 먼저 해볼게요. 팔을 집어넣고 당길 때 오른발 빵, 당길 때 왼발 빵. 어, 스트로크 할 때 발차기에 박자를 맞춰줌으로 인해서 어, 앞으로 나가는데 훨씬 더 효율적이 되고 도움이 되는 거예요. 박자를 맞춤으로 인해서 우리가 걸어갈 때도 이렇게 박자가 맞, 맞게끔 걸어가듯이. 사 비트 킥은 보통 쓰리 원 또는 원 쓰리로 많이 해요. 자, 땅, 따다당, 땅, 따다당. 반대로 갈 수 있겠죠. 반대로 땅, 따다당, 땅, 따다당. 보통 호흡하는 쪽을 한 번을 차요. 내가 오른쪽 호흡을 한다 치면은 오른발 한번 빵, 빠바방, 빵, 빠바방. 육 비트 킥은 자, 팔이 엔트리가 되고 리커버리가 되고 캐치가 일어났을 때 빠바방, 그리고 리커버리 캐치 빠바방, 리커버리 캐치 빠바방. 영상 보고 가실게요. 오른팔 접고 있습니다. 오른팔 저을 때 오른발을 찾고 왼팔 캐치하고 왼발을 찾습니다. 그 다음에 골반이 로테이션이 됐고 아래쪽으로 떨어져 있을 때 오른쪽 발을 찾고, 이제 또 왼쪽 골반이 떨어져 있고 왼팔 당기면서 왼발을 찼어요. 자, 오른팔 당기면서 오른다리를 차주고 추진력을 도와주고 왼팔을 당기면서 왼발을 찾습니다. 이게 이 비트 킥입니다. 왼팔, 오른팔, 왼팔, 오른발 킥, 왼발 킥, 왼, 오른팔, 왼팔, 오른팔, 왼팔, 당기기, 당기기. 한, 둘, 셋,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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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을 한번 찾아 오른쪽 호흡을 하겠다는 겁니다. 지금은 스노클을 물고 있지만 스노클이 없다면은 오른쪽 호흡을 하겠다는 거예요. 자, 한, 둘, 셋, 하나. 한, 둘, 셋, 하나. 왼, 오, 왼, 오. 왼, 오, 왼, 오. 자, 육 비트 킥입니다. 한, 둘, 셋, 한, 둘, 셋, 한, 둘, 셋. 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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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 오. 오른팔, 왼팔, 오른팔, 왼팔. 눈으로 자꾸 보시면은 이 박자가 익혀지실 거예요. 이 비트, 사 비트 킥은 중장거리용입니다. 어, 내가 발차기 연습을 전혀 하지 않으면서 매번 수영장 가서 수영을 할 때 이 비트 킥, 사 비트 킥만 구사한다면은 상체 운동만 되지 하체 운동은 안 될 거예요. 어, 그래서 발차기 훈련도 꾸준히 해주고, 그리고 이 비트와 사 비트와 육 비트를 각 상황에 맞게끔 구사하시면은 좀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